안녕하세요. 저는 이광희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브릿지바이오에서 중개연구 쪽을 담당하고 총괄하고 있습니다. 생물학을 전공할 때부터 사실 관심이 많았어요. 그런 일반적인 기초적인 아주 근본적인 생명현상에 대한 그런 질문도 관심이 있었지만, 그것을 이해하고 그것이 어떻게 이제 소위 말하는 translation이 되어서 인류의 복지에 증진할 수 있는지 그런 어떻게 보면 응용적인 질문에 더 관심이 많았고, 기초연구 파트가 있을 것이고 그거를 이제 임상 연구로 이제 보여주는 단계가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결국은 요 큰 두 가지 영역이 있는데 그 두 개를 연결시, 연결시키는 게 이제 중개연구 혹은 translational medicine인 거고요. 그래서 요 연결이라는 게 결국은 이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중 translational research도 있는 거고, 반대로 여기서부터 human research에서 나온 결과를 가지고 다시 기초연구로 돌아가는 형태의 중개연구도 있는 거죠. 일종의 이 두 연구 사이의 디딤돌이라고 해야 되나? 연결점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브릿지라고 해야 되나? <laughs> 조그만 단편이 아니라 큰 그림을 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큰 회사에서 작은 회사를 하고 싶다 하는 큰 원인 중에 하나였던 것 같고, 그때 하고 계시는 사공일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었고, 사실 한국에서 그렇게 first in class 하는 데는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걸 일단 딱 들으면서 아, 재밌다는 생각, 얼마나 efficacy한지 설명을 들었을 때 아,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고, 그 다음에 그때 막 이제 팔칠칠을 막 도입했을 때였거든요. 이 약들이 대충 어느 정도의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 공부를 하고, 그래서 이 사공일이랑 사공일이나 혹은 팔칠칠이 그 각 indication에서 어느 정도 포지션을, 어느 정도의 포지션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대략 있었던 거죠. 일종의 virtual operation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의 모든 프로젝트들이 이 저희 회사 바깥쪽에 있는 회사들과 혹은 바깥쪽에 있는 academic lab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진행되잖아요.
예.
좀 많은 저희 파트너들이 해외에 많이 계세요. 중국이나 뭐 미국이나 그런 분들은 이제 그 시간대에 맞게끔 이제 밤에 이메일이 왔다 갔다 하거나 뭐 teleconference도 뭐 밤 열한 시에 이런 경우도 있고 이렇게 많이 진행되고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사공일이나 팔칠칠이 성공적으로 exit, 그러니까 licensing out으로 exit를 하든 아니면 어 뭐 승인을 받아서 약물을 팔게 되든 그런 식으로 성공적으로 exit를 해서 빠져나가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그 빈자리를 이제 또 새로운 과제들이 채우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뭐 새로운 신규 과제들도 많이 검토하고 있는데 그런 과제들이 또 마찬가지로 사공일이나 팔칠칠이 겪어왔던, 걸어왔던 그 길을 다시 걷게 해서 이런 전체적인 시스템으로 보게 되면 일종의 sustainable한 그런 뭐 체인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렇게 만드는 것이 장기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 뭐 잘 해왔고요, 사실. 그리고 한국 분들이 보면 한국의 문화라는 게 활동적이고 에너지가 있고요. 그래서 실수를 하기도 하지만 실수를 빨리 깨닫고 이제 그 실수를 빨리 극복해가는 과정이 되게 빠른 것 같아요. 뭐 방향을 찾아가는 데는 그러니까 이게 맞는 방향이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되게 빨리 찾아갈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신약 개발에서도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저는 뭐 얼마든지 한국에서도 좋은 신약이 나올 수 있을 거고요.